너 뭐 찾아보고 있니, 정보 혹시?
음, 피크민 지금 찾아보고 있거든?
나는 내가 찾아보진 않았는데
어, 피크민이란 게임을 알고 있어, 니는? 원래부터?
나는 그 되게 오래된 그 게임이 진짜 오래된 게임이야. 그러니까 내가 그 게임을 했던 거는 우리 조카가 태어나기 전해였으니까 지금 칠 년이 넘었고 그 칠 년 넘는 그 전해에 이미 내가 게임을 접했을 때도 이 피크민이 좀 오래된 게임이었어.
음, 어, 음,
그러니까 십 년은 훌쩍 넘은 게임이야.
음,
내가 그때 처음 접했을 때 그게 닌텐도 뭐라고 해야 되냐? 위?
닌텐도 위에서, 어,
위에서 위에서 했었거든.
음,
괜찮은 가족 게임? 괜찮은 어린이 게임? 근데 어린이가 하기에는 조금 난이도가 있을 수도 있겠다. 이게 원래는 어떤 게임이었냐면 피크민이라는 외계인이 지구에 내려와서 어디 이렇게 막 흩어져 있어.
음,
그래서 맵이 처음에 딱 등장했을 때 피크민이 있는데 그 피크민을 내가 모아서 턴, 턴이 계속 그 턴제처럼 내가 할 수 있는 행동이 턴으로 되어 있어.
음, 음, 음,
그래서 작은 턴. 뭐 예를 들면은 한, 한 게임에 할 수 있는 턴이 삼 회야. 그럼 삼 회 안에 피크민을 뭐 열 마리 모아서 그 우주선에 태우시오가 그 한 판 게임 할 때 그 정해진 룰이거든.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어 그, 그렇게 해서 피크민을 모아서 우주선에 태워서 요 피크민을 우주로 날려 <laughs> 한 판이 끝나는 뭐 그런 게임이었어.
음,
그래서 막 장애물이 애들이 조그마니까 물건들이 되게 크게 거인 나라에 온 것처럼 크게 나오고 뭐 가로막힌 박스가 앞에 있다던가 이런 그런 기물 같은 걸 나중에 이제 피해서 피크민을 모아서 뭐 그렇게 해서 보내는 뭐 그런 게임이었어.
음, 음, 지금,
난 그래서 그 게임을 좀 알고 있다. 피크민이 이런 나이언틱의 이런 게임으로 나온다고 해서 처음 너한테 딱 들었을 때 조금 놀랐어. 어?
음.
아, 이렇게 오래된, 오래된 게임.
왜?
<laughs>
어, 근데 내가 지금 피크민을 좀 찾아보다 보니까는 일 년 전부터 그 한국 닌텐도 공식 채널에서 피크민으로 갖다가 쇼스로 계속 영상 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뿌리는 걸 보니까 뭔가 게임은 음, 그럴 수 있겠다, 충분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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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마 밑밥을 그때부터 깔았던 거겠지. 응, 어, 응,
해리포터도 그렇고 이미 아이피가 있는 상태에서 하는 건데 이번엔 내 기준에 코크미는 약간 인지도가 없는 그런 그런 게임이거든.
응. 그러니까 이게 이, 이 피크민 같은 경우에 내가 왜 사람들이 모른다라고 하냐면 나 정도 나이대면 대 게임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나 알 법하지.
어. 응. 응. 응, 응,
게임에 관심이 있어도 얘 너무 오래된 게임이라서 요즘 애들은 모른다라는 게 그런 거야.
응.
그리고 이 심지어 옛날에는 그 게임 플랫폼 자체가 요즘에는 피씨로도 출시하지, 그러니까 피씨랑 핸드폰 동시에 같이 할 수 있게 출시하지, 거기다가 스위치로도 할 수 있도록 같이 이렇게 서비스를 하잖아.
그치.
근데 옛날에는 그 위로 해야 되는 게임은 위로밖에 못했어.
응, 그치.
위를 접하지, 응.
아, 지금은 스위치로도 있다고 하더라고, 검색을 해보니까.
아, 지금 생긴 그, 그 피크민은 아마 옛날 거 그대로인데, 이제 옛날에 알았던 사람들이나 아름아름하지.
닌텐도 스위치. 음,
그런 느낌이지.
음. 근데 이게 약간 소비층을 잘 잡은 것 같아. 사실 인그레스는 좀 어느 정도 나- 난이도가 있잖아. 이게 진입장벽이 일단은 하는 방법을 알고 난 다음에 하고 내 근처에 뭔가 있어야지 게임이 시작이 되는데 피크민은 뭐 그러지 않더라도 게임을 좀 즐기기 쉽게 캐주얼하게 나온 것 같아.
아, 응.
그래서 나는 지금 약간 좀 기대를 하고 있어. <laughs>
아까 그 얼마 전에 서비스 종료했다는 그 게임 이름이 뭐야? 다시 한번 얘기해.
카탄.
카탄?
어, 카탄.
내가 카탄을 몰라서 그런데
어, 나도 잘 몰라, 카탄이.
이게 그냥 퍼즐 게임으로밖에 안 나오네, 검색을 하니까.
음, 보드게임이라고는 알고 있는데,
음. 보드 게임으로 나와.
음, 음, 육각형으로 돼 있는 타일을 이렇게 여러 개를 붙여서 깔아가지고는 이제 주사위 보드 게임이라고는 하는데, 이거를 이 뭐 협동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증강현실이나 이제 우리처럼 브이알 게임에서 이거를 하려면은 사람이 여섯 명이 모이기도 쉽지도 않을 뿐더러.
근데 이게 이게 스- 응. 어어, 육각형 보드 게임으로. 응. 어. 어. 음. 음. 어, 그래서 금방 서비스 종료가 된 건가? 아, 이게 응,
음, 일 년, 일 년 동안 베타 테스트를 하다가 그냥 접는다라고 하고 하고 끝나버렸거든.
음, 음,
좀 아쉽긴 해.
음. 좀 매, 매력이 매력적이긴 할 것 같아. 모여서 하면. 근데 지금 시국에는 정말 시기가 안 좋았네. 이 게임이.
음, 그치.
그, 근데 이제 그걸 접고 피크민이 나왔다라는 거는 이 시대 흐름에 맞춰서 좀 더 쉽게 게임을 만들어서 <laughs> 서비스하겠다라는 그 확고한 의지가 보이네. <laughs>
어, 맞아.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어.
왜냐면은 나이언틱이라는 회사는 이제 계속 게임을 만들어 가야 될 회사인데 이게 어느 정도 한계가 있잖아.
음,
어, 뭐 에이알 게임이 증강현실을 하게 되면은 자기가 혼자서도 즐겨야 되고 여럿이서 즐길 수도 있어야 되지만은 일단 혼자서 즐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더 많기 때문에 그 비율을 높이려면 결국 캐주얼해질 수밖에 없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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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난이도가 높거나 그러면 진입장벽이 세지잖아.
음.
그런 걸로 봤을 때 피크민은 어떻게 보면은 좀 좋은 전환점일 수 있겠다.
그런, 음, 그치.
왜냐면 지금 포켓몬고는 처음에 쉬운 게임이었어. 포켓몬고도 사실은. 어, 처음에는 쉬웠는데 이게 서비스를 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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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수록 이 게임이 이제 고인물화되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조금 복잡해졌어, 시스템이 이것저것.
음, 맞아. 음,
어, 뭐 우정 교환 좋잖아. 좋은 서 좋은 콘텐츠지 그것도 어떻게 보면. 근데 그걸 처음에 게임을 하는 사람이 이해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
음.
아무도 누가 이렇게 옆에서 서포트해주고 가르쳐주지 않는 이상 이해 못하게 할 시스템이 좀 생긴 것 같고 이제 그래서 새로운 그 새로운 피가 수혈되는 느낌으로 이제 피크민이 나왔는데
그치. 약, 너가, 어, 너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턴제, 피크민이 턴제인 것 같더라고, 보니까.
이것만큼은 어.
뭐 몇, 몇 분 동안 이제 하고,
아, 근데 그거는 게임의 특성인 것 같고 아마
어,
여기에서도 그 턴제 그게 되고 적용이 될지는 그건 모르겠어.
음. 어, 뭐 턴제로 돼서 이제 뭐 몇, 며칠부터 며칠까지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초기화되고 그러는 거면은 어떻게 보면 진입, 음, 어, 그러면 되게 진입장벽이 낮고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인그레스도 좀 한 번씩 초기화 시켜주면서 필드도 한번 싹 다 걷고 이제 다시 필드 치는 마음으로 새, 새 스케치북 받은 느낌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꽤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뭐 일단은 내 생각이야.
아, 그거는 약간 미션 형식 아닐까? 아, 응. 아, 아, 아.
어,
근데 우리가 자, 계속 여러 가지 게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네가 그 새로운 스케치북과 새로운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쩌면 카탄이 그걸 하려고 했을 수도 있겠다.
음, 음.
그걸 시도하려고 했던 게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조금 드네.
어, 맞아.
근데 그게 실패해서 어, 섭종이 됐지만.
음, 이게 협업이 강해지는 보드게임은 어, 코시국에는 좀 힘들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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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확실히 그 나이언틱에서 매번 그 이 증강현실과 에이알의 이 기능을 이용하는 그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확고한 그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게임이 나오지만 그래도 게임마다의 그 성격은 조금씩 다르거든.
음, 음,
매번 나는 그게 조금 놀랍고 신기했어.
맞아.
그래서 나는 이번에 조금 기대가 돼.
음,
어떻게 나올지.
음. 내가 지금 너한테 공유를 한 게 다섯 시간 전쯤이었잖아.
응응.
사실 유튜브에 공개된 지 지금 열두 시간 됐거든?
아, 그 정도였어. 너는 맨 처음에 어디서 발견했는데 이걸?
어. 어, 나는 원래 나이언틱 직원인 브라이언 로즈라는 분의 트위터를 구독을 해놨거든? 이 사람이 갑자기 Pikmin Bloom이라고 해서 이거를 리트윗을 했더라고.
아, 응.
그 Pikmin Bloom 트위터를. 근데 이사 이게 뭔가 서비스인데 딱 봐도 이거 나이언틱에서 만든 것 같더라고.
아,
그래서 봤더니 이거 증강현실 만보기 게임이다 이거 백 퍼센트.
음. 아,
어, 아,
<laughs> 만보기 게임.
이거 어,
근데 약간 결이 조금 다른 것 같기는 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만보기 게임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정확한 거고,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결이 다르다라는 게 우리 지금 하고 있는 인그레스나
음, 음, 음,
아니면은 그 해리포터처럼 뭔가 이렇게 전투를 하고 약간 이런 거하고는 조금 거리가 먼 것 같고 좀, 음, 음, 음,
음, 음. 내가 영상에서 봤을 때는 그 이제 여자가 핸드폰에다가 이제 뭐 그 앱을 깔아놓고 한 다음에 피크민이 뭐 한두 마리 정도 이렇게 막 따라가더라고.
음, 음, 음,
근데 천보를 걸었을 때 그 앱이 화분처럼 이제 이렇게 쏙 하면서 피크민이 한 마리가 딱 가차처럼 나오더라고.
음, 음.
랜덤하게 나오더라고.
그, 그래, 그래, 그래. 그거야. 그게 아마 그거 같아.
약간 어,
피크민을 꽃 피운다라는 개념이 그거 같아.
음, 음.
<laughs>
그리고 보니까 뭐 사진을 찍거나 뭐 랜드마크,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지금 내가 봤을 때 인그레스의 포탈이라는 게 뭔가 랜드마크처럼 돼가지고 그 근처에서 사진을 찍게 되면은 뭔가 또 이벤트가 발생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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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거는 지금 포, 포켓몬의 사진 찍는 기능을 업그레이드 시킨 거네.
음. 기존, 그렇지. 어떻게 보면은.
음. 나는 그게 이 피크민이 나오게 되면 이거는 그냥 내 상상이고 추측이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희망사항인데 그 왜 카메라를 이렇게 대면은 요- 요즘에 포켓몬스터 보면은 카메라 촬영 안 하더라도 그 펫 불러내고 이러면은 이 내 방이나 땅이나 바닥이나 아무 데에 포켓몬 이렇게 있고 포켓몬 발자국 따라가면 포켓몬 있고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음, 음, 음,
그게 피크민에서 더 잘 업그레이드돼서 구현이 됐으면 난 좋겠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
음. 뭐 에이알도 나오게 다 돼버리면은 지금 우리가 포탈을 이제 스캔을 해가지고는 그 입체적으로 찍는 기술을 구현을 했잖아.
그럼 재밌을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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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포켓몬고도 있고 잉그, 인그레스에서도 그게 구현이 되니까는 그 포탈에서 이제 막 피크민이 막 뛰어다닌다거나 막 올라타거나 이제 뭐 감싸 안는다거나 이런 것들도 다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응, 응, 응. 아, 그거 조금 귀엽다, 그거.
그럼 되게 더 이쁠 것 같아. 어. 어.
그럼 내가 책상이나 아니면 내 바로 옆에 발 옆에나 이런데 딱 카메라를 내려서 내 발을 찍, 내 발 쪽으로 핸드폰을 향하고 있으면 핸드폰 안에 있는 내 발 옆에는 피크민이 서 있고 약간 이런 <laughs> 상황이 펼쳐지겠네.
이게, 음, 음. 그치.
아,
어, 좀 힐링물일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아, 어, 소름 돋았어. 어, 내가 옛날에 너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을 거야. 내가 게임, 아, 게임이 아니라 그 애니메이션에서 어떤 애니메이션인지 제목이 기억이 안 나.
어떤 거? 응,
아, 근데 그 애니메이션의 세상은 그, 그 각, 마치 우리 구글 글라스 알지?
응,
딱 안경 쓰면 뭐 이렇게 딱 보이고 막 고, 그런 기술이 있는 시대라서 세계관 자체가 안경을 쓰면 내 펫이 보이는 거야.
응, 응, 응. 그치. 어, 나 그거 알아.
어, <laughs> 어, 그런, 그, 마치 그, 그런 느낌이라서 지금, 아, 이 피크민의 그 기술과 이 안경 구글 글라스가 이렇게 되면, 아, 진짜 끝내주겠다.
어.
약간 이런. <laughs>
그래서 휴대폰에서만 머물지 말고, 이제 구글 글래스라든지, 그, 최근에 오큘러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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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브이알에도 접목을 해서 같이 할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요즘엔 피씨로도 앱으로도 많이 나오잖아.
그렇지. 근데, 어, 솔직히 얘기해서 근데 지금 이, 이 시국에 나오기에는 조금 이른 감이 있기는 해, 사실. 우리 인그레스도 마찬가지로 요즘에 좀 이벤트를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멀리 안 가도 참여할 수 있도록 해놨잖아.
음, 그치.
근데 얘는 굉장히 활동적인 게임인 것 같아, 피크민은. 그러니까 마, 네가 얘기했던 딱 만보계라는 단어가 딱 적당한 게 일정 거리를 걸어야 얘가 꽃을 피우고 약간 이런 기능이 있다면 걷는다라는 이동을 한다라는 개념이 되게 필수의 요소일 것 같은데 그게 좀, 좀 애매하네.
음, 맞아.
어떻게 나올지.
뉴질랜드랑 싱가포르는 어, 좀 전에 이게 오픈을 했으니까 이제 곧 이번 음, 이 두, 어, 두 나라는 지금 서비스를 막 오픈했다고 그거를 리트윗을 한 거를 보고 내가 어, 이거 한국도 출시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보니까 그 사- 브라이언 로즈가 써놨더라고.
아, 이미 지금 서비스해? 우와, 우와,
이거 이번 주 안에 곧 나올 예정이에요. 전 세계로. 그래서 이제 시간만 기다리면 돼.
오.
열릴 거고.
아, 그런 거야? 조, 조금, 아.
어, 이미 다 된 거지. 베타 테스트 없이 그냥 다 오픈.
베타 테스트가 안 하는, 없는 게 아니라, 내 생각에는 <laughs> 지금 오픈을 해서 그냥 테스트하면서 오픈하겠다 이거 같은데?
응. 어, 그럴 수도 있지.
그냥 그거야. 베타 테스트가 없는 게 아니라 이미 베타 테스트가 이미 서비스를 하면서 <laughs> 베타 테스트를 하겠다.
응.
그리고, 음.
그래서 빨리 링크를 어서 보여줄 수 있도록 나오자마자 링크 걸어놔야지.
어, 네, 그리고 이제 요 영상이 이제 편집돼서 올라오게 되면 이제 피크민 영상을 같이 올리고 이제 그 뭐 영어를 잘하시는 분이나
어.
음,
뭐 일본어를 뭐 어느 정도 하시는 분이라면 이제 설명을 대충 듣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영어 자막은 있어요. 영어 자막은 있었습니다. 제가 보니까. 나, 나는 영어를랑 안 친해서 모르겠지만.
음, 있어.
<laughs>
아, 인그레스보다 더 기대하고 있어.
아, 그 정도야? 너 인그레스 버릴 거니?
어, 사실 뭐 그냥 소전어만 유지할 수도 있을 정도일 것 같긴 해.
아, 나는 뭐 나는 버리는 것까지 아닌데 내가 워낙에 잘 안 해서 난 이벤트 때문에 하고 안 하니까 뭐 어, 응, 응.
음, 그치, 자기, 너는 이벤트에 <laughs> 이제,
이벤트 충.
열심히, 어, 이벤트충이지. 음.
네, 그러면 뭐 영상 한번 다 둘러보시고 뭐 이 시, 음.
어, 괜찮으면은 저희 같이 해요. 어.
<laughs> 네, 알겠습니다.
우리, 어, 우리, 우리 아이디 좀 선점합시다. 어, 아이디 선점 가능하려나? 했으면 좋겠다.
네, 네, 그럼 여러분도 한번 기다리시고 아이디 선점을 한번 좀 노려서 <laughs> 잘해보는 걸로.
아무튼,
네. 그러면 다음에 언제 또 피크민으로 볼 일이 있다면 우리 피크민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해요.
네. 음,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네. 야.
응.